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색다르게 어, 우리가 이 자리에 좀 연연하지 않고 우리가 각자 앉은 자리에서 우리의 마음가짐을 조금 새롭게 하기 위해서 오늘 새롭게 시도했는데 어떠셨나요? <laughs> 각자 자리에서 조용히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그 은혜, 그 놀라우신 은혜가 풍성할 줄 믿게 되는 어, 그런 시간이었는데, 앞으로 예배 전에 항상 오 분 전, 십 분 전에 오셔서 이 기도의 자리를 조금 더 기도로 섬겨주시는 우리 동그라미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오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아멘으로 화답할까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 옆에 있는 우리 형제자매들 뭐 성가대로 섬기고 있고 교사로 섬기고 있고 이제 오늘 예배로 이제 방문하신 여러분들인데, 우리 각자 옆에 있는 우리 지체들을 보면서 우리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주님을 만나는 자리에 정말 잘 오셨습니다.
만난 자리에 정말 잘 오셨습니다.
네, 너무 고요하지 않나요? <laughs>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주님을 만나는 자리에 정말 잘 오셨습니다. 주님을 만나는 자리에 정말 잘 오셨습니다. 네, 우리 이 시간 찬양하게 될 텐데 우리의 마음을 열어 우리의 입술을 열어 우리에게 은혜 허락하신 그리스도를 정말 뜨겁고 간절하게 찬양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하겠습니다.
아멘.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물, 그가 이 땅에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우리가 다시 한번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우리가 입술을 열어 우리의 마음을 다해 고백하길 원합니다. 이 세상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 우리 시간 두 눈을 감고 우리 가사를 묵상하며 고백합시다. 그가 이 땅에 그가 이 땅에 오신 죽어야 살게 되고 죽어야 살게 돼 져야만 승리하는 져야만 승 놀랍고 영원한 신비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지으신 그대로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할렐루야. 우리 이 시간 두 눈을 감고 우리의 삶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현재 사순절 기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해 돌아오는 기간이지만 우리가 이 기간 동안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삶들을 얼마나 주님께 올려드리는지 우리가 이 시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삶이 어땠든지 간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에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그리스도께서 생명까지 다 내려놓으셨던 이 기간을 우리가 어떻게 보내고 지내고 있는지 우리가 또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한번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 주의 영원한 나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 우리 다시 한번 결단합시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오늘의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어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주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 손에 맡겨드리리 나의 삶 주님께. 주님 손이 나의 삶 붙드네. 나 주의 것 영원히.
이 시간 우리 예수님을 고백합시다. 내가 믿는 분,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
우리가 이 시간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입시다. 경배하리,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다시 한번 경배하리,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아버지 하나님, 주님,
경배하리,
주님, 우리 연약한 마음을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 오직 이 시간 주님만을 경배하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경배하리라,
우리 시간 예수님의 음성을 간절히 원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경배하리,
오직 주님만을 경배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오직 주님만 주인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약속하신 대로 주님을
네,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주님만 달려 달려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결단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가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이 시간 예수님을 이 자리에 초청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시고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실 주님을 초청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온전하신 하나님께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 나아갈 수 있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온전하신 하나님 우리가 알아가기 원하고, 하나님, 우리가 정말 예수님 한 분만을 우리가 집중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세상에서의 마음과 모든 문제들이 결단되게 하시고 온전하신 하나님 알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온전하신 하나님을 바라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만을 더욱더 간절히 간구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마음 안에 주님의 나라가 열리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들을 이 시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결단하며 나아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세상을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이겨내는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온전하신 하나님을 나아가기 원합니다.
경배하리,
우리가 이 시간 예수님을 경배합시다.
경배하리라. 경배하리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우리 한 사람도 빠짐없이 우리 예수님을 고백합시다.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내가 사나 죽으나 내가 사나 죽으나 그 이름을 위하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나를 받으소서. 이 시간 결단합시다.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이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예수는 내 힘이요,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내가 사나 죽으나,
내가 사나 죽으나 그 이름을 위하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나를 받
네, 우리 이 시간 오른손 높게 들고 주님 앞에 결단하기 원합니다. 오직 주만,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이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내 평생에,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
이 시간 우리 목소리로만 고백합시다. 내 평생에
내 평생에 크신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다시 한번 내 평생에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아멘. 이 시간 우리 뜨겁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이 예배 가운데 주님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으로 힘입어 세상을 이겨낼 수 있도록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주님의 그 말씀을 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고 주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로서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어떠한 마음에도 흔들리지 않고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가 그 말씀을 힘입어 세상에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시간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힘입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온전하신 하나님을 알아갈 때에 우리가 그 말씀을 힘입어 세상에서 그 어떤 풍파와 어려움 가운데서도 무너지지 않고 우리가 주님의 말씀으로 힘입어 우리가 그곳에서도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매 무너지지만, 우리가 매 순간 어려움 속에서 벽에 부딪히지만, 하나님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힘입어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의지할 때에 우리가 세상에서 그 어떤 것들도 우리가 정말 가볍게 이겨나갈 수 있는 그 힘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매 순간 죄에서 무너지는 우리가 아니라, 매 순간 어려움 속에서 무릎 꿇는 우리가 아니라, 오로지 이 시간 주님의 말씀 안에 무릎 꿇고 결단하며 나아갈 때에 세상의 그 어떤 어려움들도 이겨나가 나갈 수 있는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공동체 가운데에 병마와 싸우는 우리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병 가운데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문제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경제적 어려움들이 이것이 문제가 되어 주님과 우리의 관계들을 끊어내게 되는 그런 어려움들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가운데 우리가 그 어려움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내려놓고 우리의 입술로 고백할 때에 그 어려움들이 끊어지게 하시고, 온전하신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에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내려놓게 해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평안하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자유함을 얻어 주님을 기뻐 찬송하게 하시고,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세상에서 전하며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